Pretty, water, butter. 왜 T가 R처럼 들릴까? 영어에서 T 발음이 R처럼 들릴 때 있지 않나요? Pretty가 프리리처럼, water가 워러처럼 들린 적 있죠? 그건 바로 flap t 발음 때문이에요. 오늘은 이걸 대표하는 세 단어, pretty, water, butter 예문과 함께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pretty. 미국식 pretty. She's really pretty. 두 번째, water. 미국식 water. Can I get some water? 세 번째, butter. 미국식 butter. I like toast with butter. Flap T, 두 모음 사이의 T가 R처럼 들리는 현상. Pretty, water, butter. 다음 영상에서는 flap T 외에도 r-linking이나 schwa 소리 같은 자연스러운 영어의 소리 흐름을 소개해 드릴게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헷갈렸던 발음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